밥 먹고 나서 이 행동하면 위험합니다. 건강한 사람도 반복하면 장기 손상 위험이 생깁니다. 첫째, 식후 바로 눕는 행동. 위가 꽉 찬 상태에서 눕게 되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면서 역류성 식도염, 심하면 만성 기침이나 가슴 통증으로 발전합니다. 고령자나 심혈관 질환자는 부정맥, 호흡 곤란이 유발될 수 있어 절대 주의가 필요합니다. 둘째, 식후 즉시 샤워하는 습관. 샤워 중에는 체온 조절을 위해 혈액이 피부로 몰리는데 그 순간 위장은 소화에 필요한 혈류를 잃고 소화불량, 복통, 드물게는 급성 위장 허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환자나 노인에게 위험합니다. 셋째, 식후 격렬한 운동. 소화 중 위장에 압력이 걸리면 위경련, 소화 지연뿐 아니라 복부 장기가 비틀리는 장염전 가능성도 있습니다. 실제 응급실 사례에서도 보고되고 있어요. 식후에는 20에서 30분 정도 조용히 앉아서 휴식하거나 무리 없는 수준의 산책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위장에 혈류가 집중되어야 소화가 제대로 이뤄지고 부작용도 예방할 수 있거든요.